네, 04 전동환 3000H 모델입니다. 먼저 이상 있는 부분은 클러치 부분 이상이고요. IC 모듈이나 모다는 제가 작동 테스트 해본 게 이상이 없는데 지금 스풀 프리 할 때 약간 이제 소리가 조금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오버홀 작업하고 고장난 부분들 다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먼저 클러치 레버가 안 먹는 거는 이 클러치 캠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이 지금 파손됐죠. 깨져서 그렇고요. 그리고 내부는 아마 오버홀 작업은 뭐 거의 안 된 것 같은데요. 아주 구리 새까만 걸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일단 오버홀 작업하고 클러치 캠 교체, 그리고 또 베어링 점검을 진행하겠습니다. 네, 클러치 캠은 여기 교환을 했고요. 그리고 지금 베어링은 지금 양쪽에 스풀 양쪽에 두 군데 걸리는데 이 안쪽에 있는 건 괜찮습니다. 이 안쪽에 있는 건 괜찮고 지금 스풀 바깥쪽에 지금 여기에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. 요거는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. 돌려보면 갈갈갈 하죠. 그래서 요 베어링 하나 교환하고요. 그걸 또 진행하겠습니다. 기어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. 뭐 그렇게 크게 부식이 있거나 마모가 심한 건 아니고요. 약간 마모 있고 대체적으로 기어 상태를 보면 사용감이 그렇게 싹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되었습니다. 네, 회전감 전혀 없고요. 네, 릴링 좋습니다. 클러치 잘 먹고요. 네, 클러치 캠 하고요. 우측 핸들 베어링 하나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